안녕하세요. 한국건강관리협회 강원지부 원장 장재호입니다. 저희 지부 의료진들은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최신 의료정보를 통해서 고객 한 분 한 분에게 꼭 맞는 일대일 건강 맞춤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고객 모두 만족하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것이며 강원 지역의 건강지킴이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국건강관리협회 강원지부 내시경센터 이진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근무하고 있는 내시경센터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. 내시경센터에서는 어떤 검사를 하는지, 어떤 상담을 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화기 내시경센터에서는 위대장 내시경 검사와 함께 내시경 예약자 관리, 각종 예방접종 등을 진행하며 내시경 검진 후 결과에 이상이 있을 경우 사후관리를 통하여 정기적인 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또한 중증 질환자에게는 진료 의뢰 시스템을 통해 상급병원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. 내시경 검사를 하기 전 현병력, 과거력, 그리고 금기사항 등을 확인하는 사전 문진표를 작성합니다. 그리고 내시경에 필요한 동의서도 미리 받고 있습니다. 문진이 끝나면 기포 제거제와 위장운동 억제제를 투여합니다. 위내시경 검사는 호스를 통해 식도, 위 십이지장 점막을 관찰하는 검사입니다. 검사 전 의치와 안경을 제거하고 국소 마취제를 뿌려드립니다. 몸이 왼쪽으로 가게 누우신 다음 목과 혀에 힘을 빼고 마우스피스를 뭅니다. 내시경 호스가 들어가는 동안 혀와 목에 힘을 빼고 천천히 의료진이 지시하는 대로 따라주시면 좀 더 수월한 검사가 진행됩니다. 검사는 이, 삼 분 이내로 끝이 나지만 추가적인 조직검사나 시술을 할 경우 좀 더 시간이 길어질 수 있습니다. 대장 내시경은 호스를 통하여 항문, 직장, 대장 내부를 검사하는 방법으로 대장에 발생할 수 있는 용종과 출혈, 암 등을 진단하는 검사입니다. 대장 내시경을 하시기 전에 장 운동 억제제를 투여하며 장 내에 공기를 주입해 장을 피면서 검사를 하기 때문에 검사하는 중간 방귀를 많이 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수면 내시경으로 하셨을 경우 삼십 분간의 회복 시간을 갖습니다. 회복실에서는 십오 분 간격으로 활력 징후를 측정하며 몸에 이상이 없는지 관찰을 합니다. 삼십 분이 지나서 회복이 된다면 저희 간호사가 퇴실을 시켜드리고 귀가시켜드립니다.
평소 소화불량, 속쓰림 등의 불편한 증상을 느끼셨다면 미리 메모해 주셨다가 상담하실 때 전달하는 것을 추천합니다. 내시경 검진은 다른 검진보다 오랜 시간 내원자들과 함께 있는 만큼 더 많은 라포, 즉 친밀감 형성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항상 우리 가족이 검진했다는 마음으로 내원하는 고객들을 대하고 있습니다. 고객들의 검진에 대한 불안감과 두려움을 덜어드리고 빠른 시간 안에 검진이 진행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을 충족시켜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.